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빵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또 어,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내일 모레가 연말이고 또 오늘은 크리스마스 날입니다. 그래서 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에, 크리스마스 추리를 놓고 호빵이 아빠가 노래도 부르고 했는데 오늘은 얘들이 예, 춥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또 여기서 활동할 수 있도록 호빵이 아빠가 아, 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어, 간식을 제가 고구마도 지금 몇 개 놔뒀어요. 그리고 간식도 이렇게 놔, 놔뒀습니다. 그리고 어, 밥도 이렇게 에, 놔뒀죠. 그래서 전번에 에, 제가 이제 아, 얘기하고 싶은 것은 에, 일 년을 결산했잖아요. 그래서 에, 누구, 누군가요? 일, 이, 삼 등을 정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 에, 호빵 가족들이 굉장히 우리 써니를 힘들게 했잖아요. 그리고 또 누구를 요즘은 힘들게 하냐라면은 금빵이를 힘들게 해요. 그래서 우리 응? 호빵이가 너무나도 우리 금빵이를 힘들게 해서 마음이 아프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얘들을 좀 교육을 좀 따스한 곳에서 거실에서 교육을 시키려고 이렇게 호빵이 아빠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써니는 항상 착하잖아요. 근데 우리 호빵, 호빵, 어허이, 엎드리세요. 써니가 너무 착하다 보니까 덩치는 크지만은, 응? 배가 고픈 것 같아요. 그래서 기다리세요. 기다리고 에, 우리 호빵 가족들이 이렇게 에, 오늘도 이제 뜨시게 따뜻한 곳에서 이 삼 일을 추운 날은 영하 십 도 이상 내려가면 내가 얘들을 방으로 데리고, 데리고 오고 그러죠. 작년에. 그래서 써니 붙어서 어, 이제 밥을 줘보겠습니다. 그래서 밥을 먹은 다음에 그 다음 간식을 줘야 되겠죠. 써니 올 한 해 너무 고생을 했어요. 자, 써니 먹으세요. 그 다음 금빵이, 금빵이를 이렇게 먼저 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자 순서는 뭐냐라면 항상 호빵이가 이쪽에 있잖아. 호빵이 엎드리세요. 네, 호빵이를 주고 그 다음 사, 이로 이게 순서대로 내가 교육을 시킵니다. 호빵이가 제일 어른, 그 다음 사빵이가 누나, 그 다음 일빵이가 그 다음 순서, 그 다음 오빵입니다. 이렇게 해서 순서대로 어, 항상 밥을 준다라는 말씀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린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 어, 날씨가 춥습니다. 우리 예, 호빵 가족들 겨울이면은 에, 저쪽에도 뜨시게 했지만은 금빵이하고 써니는 따로 잠을 잡니다. 그래서 좀 차가운 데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 이제 더 뜨시게 해줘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방에서 한번 영상을 한번 담아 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